안녕하세요. 감성 주식 브이로그입니다. 이번 주 주식 계좌 다들 안녕하신가요? 일주일 사이에 도대체 몇 퍼센트가 빠진 건지 제가 느끼기에는 올해 최고의 변동성이 있었던 한 주가 아닌가 싶네요. 솔직히 이런 하락장이 지속되는 날들이 이어지니 할 이야기도 의욕도 많이 없긴 하네요. 미국의 국채금리 부담이 커지니 빅테크 기업들이 바로 타격을 받고 있고, 중국의 부동산 회사 컨트리가든의 디폴트 선언에 이어서 헝다 기업의 미국 파산 신청까지 부동산 문제들도 더욱 심각해지는 분위기네요. 아주 강력한 두 방의 펀치가 들어오니 주식시장이 흔들리지 않을 수 없겠죠? 주식 계좌를 들여다보면서 오늘 하루에도 몇 번씩 팔까 말까 갈팡질팡 하는 하루였어요. 주식 고수분들은 이런 여러 가지 사태들을 겪으시면서 주식시장에 노하우가 생기셨을 텐데 저는 아직 공부와 경험이 부족해서인지 대응이 쉽지 않네요. 어쨌든 코스피가 이천오백 선을 안간힘을 쓰며 버티고 있으니 저 역시 희망 회로를 열심히 돌리면서 다음 주에 장을 기다려 보려고요. 상승장으로 마감이 되면 금요일부터 주말이 내내 즐거운데 이렇게 힘들게 한 주의 장이 마감이 되면 좀 기운 빠지지 않으시나요? 계좌를 보면 굶어야겠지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니 주말에 맛난 거 먹으면서 한잔하며 우울한 마음을 달래봐야겠네요. 여러분도 다음 주 성투를 위해서 주말에 맛난 거 드시면서 충분히 충전하세요. 오늘 좀 징징거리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힘든 얘기도 기쁜 얘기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의 소소한 주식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좋은 뉴스로 시작하는 월요일에 만나요.